아, 이거 이거 달력이야.
아, 근데 지금, 어, 진짜?
뭐, 뭐 지금 벌써 뭐 이월 다 갔는데. 음.
음, 아, 좋지.
그래서 어, 탁산단에서 어, 어, 이거 근데 뭐 이거 좋은 내용들이 많아.
뭐, 공짜로 주는 건 항상 좋지. 응. 어, 여기 뭐 막 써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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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 우리 사무실에 이제 내 고객들한테 주려고 만든 건데 이 보면은 이렇게 날짜별로 세금 내는 일정.
아이언택스 대표 세무사 써있네. 응. 아,
세금은 이 딱 정해진 날짜를 놓치면 안 되잖아.
아, 그치.
그러면 이제 막 가산세 이런 어, 어, 그치 그런 게 있어.
몇 월 달에는 무슨 세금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거 놓치지 말라고 우리 사업하는 우리 이제 고객들 그러니까 뭐 세금 낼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도움이 될 거야.
음, 음. 아, 요거, 요것만 있으면은 뭐, 일 년 세금 언제 언제 내는지 딱 다 한 번에 알 수 있겠네.
그치. 어, 놓칠 일은 없을 거야. 어.
어, 이참에 한번 정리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되게 많아. 막 이것저것 많이 써 있는데, 음, 음, 어.
뭐, 그러니까 막 뭐 깨알같이 써 있는데 뭐 국민연금 뭐 이런 거는 뭐 우리는 해당 안 되는 것 같고 보니까.
그리고 이제 매달 이런 건 반복되는 거야.
어, 어.
어차피 매달 내야 돼. 어, 그래서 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어떤 세금을 언제 내는지 한번 쫙 뭐, 이 달력 보면서 얘기해도 뭐 그게 다 나오니까 여기 다 들어있어.
음, 음, 음. 음. 내가 뭐 다 물어봐도 그때그때 대답할 수 있는 거지?
어, 그럼.
어?
<laughs> 근데 가끔씩 보면은 어, 이거 뭐였지?
공부,
막 이런 게 있긴 있어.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어.
아, 진짜?
내가 만든 건 아닌데 사실 나도 의뢰를 해서 만든 거긴 한데 어, 뭐 별게 다 들어가 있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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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음.
음, 근데 웬만한 건 다 알아.
보니까 뭐 일월 달에는 부가가치세.
음. 음.
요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납부를 이제 일월 이십오일까지 했거든? 어, 일월 이십오일까지 했는데 요거는 부가가치세는 그 신고를 일 년에 그 기를 두 번으로 나눠.
음.
그러니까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직장인은 상관없고 사업하는 사람들.
어, 어, 사업하는 사람들. 뭐 법인이든 개인이든 다 똑같아.
어, 어, 어.
사업하는 사람들이 이제 부가가치세를 내는데 일월부터 유월까지, 그다음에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뭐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 되지.
음. 아,
하반기 거 이렇게 어쨌든 그 반기가 끝나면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거든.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까지, 칠월부터 십이월 반기가 끝났으니까 그 다음 달 이십오일이 일월이잖아.
아, 그러니까 음,
이때까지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대한 부가가치세 이제 그걸 확정신고라 그래. 확정신고 납부를 한 거지.
음.
어.
이건 이제 뭐 보통 사장님들이 직접 하지 않고 다 뭐 다들 의뢰를 하시겠네, 보통.
그치, 뭐, 어, 이제 작은 사업체들은 우리 같은 세무사한테 의뢰하고, 어, 그리고 뭐 이제 큰 대기업들은 당연히 회사 안에 이제 부서가 있으니까 거기서 다 하겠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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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사업하는 사람들이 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세금, 부가가치세를 이제 일월 이십오일까지 하반기에 대한 신고 납부를 이제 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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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종합소득세 중간 예납분?
중간예납이 종합소득세, 이거는 이제 사실 뒤로 가면서 얘기를 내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이제 종합소득세를 오월에 내는데 십일월에, 십일월에 중간예납이라는 걸 또 한번 해.
원래 종합소득세가 오월에 내는 거잖아. 그지? 그 중간에 한번 뭐 하는 게 있어? 십일월에?
어, 십일월에.
어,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오월 달에 하는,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내잖아.
응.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거를 이천십구 년 오월에 하잖아.
어, 그지. 십팔 년 거를 십구 년 오월에 내지. 어.
어. 근데 뭐 예납은 뭐야?
그러니까 십팔 년 거를 하면 십팔 년에 이제 사업을 하든 뭘 하면 십구 년 오월에 종합소득세를 내.
응. 응.
십팔 년 거를.
그치?
그러고 이제 또 시간이 흘러.
응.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 되면 이천십구 년도 사-, 그 종합소득세를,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 종합소득세는 내년 이천이십 년 오월에 내야 되는데 그래도 일 년 기다리기 힘들다 이거 국가 입장에서 돈이 필요하니까 일 년 너무 길어.
응. 아. 이, 이, 이십 년 하면 되잖아. 어, 어. 아, 아,
그래서 그래도 한 육 개월에 한 번은 최소한 내야지. 그래서 이천십구 년 상반기 거를 십일월 달에 내도록 돼 있어. 어느 정도 아주 정확한 세금은 아니어도 대략적으로 좀 어, 내는 거야.
음. 아, 내야 돼? 거부할 수 없어?
어, 못해. 어, 어.
아, 내야 되는구나.
어. 근데 이제 그 거부는 못 하는데 이제 십구 년 상반기 동안 나는 번 게 없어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신고서를 작성해서 신, 내는 신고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세무서에서는 그거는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막 빡빡하게 잘 안 보거든.
아, 그것까지 뭐, 어차피 받을 거니까.
예, 어차피 올 달에 다 받을 거니까.
어차피 받을 거니까.
근데 어쨌든 뭐 신고 납부 의무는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십일월 달에 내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그 중간 예납임에도 불구하고 세금이 많을 수 있잖아.
음,
그럼 두 번에 나눠 낼 수 있거든.
음, 음, 음.
그게 보통은 두 달이야. 그러니까 원래 십일월 말까지 내, 일부를 내고 그 두 달의 여유, 여유 기간을 또 주거든.
아,
그러니까 그게 일월 말인 거야.
아, 아, 그래서 분납, 분납 써 있는 게 그거구나.
그거 어, 어, 이 분납은 이천, 그러니까 지금 십구 년 일월이니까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거에 대한 그 중간예납 세금을 이제 요때 이제 중간예납 세금을 십일월 달에 일부 냈고 요때 이제 나머지를 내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음, 아, 그렇구나. 음, 나도 좀 이렇게 종합소득세를 분납할 정도로, 중간 예납 분납할 정도로 많이 벌었으면 좋겠네.
어. 근데 뭐 중, 분납까지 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 본인들은.
아, 그래?
그렇게 세금을 낸다는 거에 대해서 어, 좋아하지 않지.
세금 많이 내는 거? 세금 많이 낸다는 거는 많이 번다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음. 많이 번다는 건데 어, 근데 또 그렇게 되면은 다 싫어하더라고.
그래도?
나도 아, 난 많이 못 벌지만 나도 세금 내는 거 싫고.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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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뭐 일월은 뭐 대충 그렇고,
그게 중요하지 제일. 음,
이월에는 보니까, 어, 뭐야, 면세사업자 사업장 현황신고?
음, 음. 이거 뭐냐면 그 사업을 하면 이것도 개인 법인 상관없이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상관없이 과세 사업자가 있고 면세 사업자가 있어.
응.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옛날에 배웠던 것 같은데 사실 좀 가물가물해 사실.
어, 어.
어. 그거 이제
그러니까 이 면세 사업자 이러면 아 면세? 그러면 어, 세금을 면제받은 사람, 세금 안 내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면세 사업자는 어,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응, 응. 그게 아니잖아. 내, 내 기억에 따르면은 내가 파는 거, 내 어떤 상품을 사는 사람이 면세인 거지.
음, 어, 그치, 어, 어, 그, 그치, 그치. 그러니까 소비자 면세를 주는 혜택은 그 사업자가 아니라 소비자를 위해서 주는 혜택인데 면세라는 거는.
그지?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이제 세금 뭐 신고하는 거 얘기를 하니까 그럼 면세사업자는 도대체 무슨 사업자냐?
음, 음,
세금 안 내는 사업자가 아니라면 무슨 사업자냐?
음.
면세, 과세 이 얘기는 앞에 부가가치세라는 말이 빠진 거야. 그러니까 부가가치세가 면세되냐 과세되냐지 개인 사업자면 소득세는 여전히 내야 되고 면세 사업자에도 법인세 법인이면은 법인세를 여전히 내야 되는 거야.
아, 아, 음. 그치, 그치. 음, 음, 음,
부가가치세만 면제된 거거든. 그렇다 보니 부가가치세를 내는 과세 사업자지 부가가치세를 내는 사업자는 우리 앞에 일월 이십오일 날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있었잖아.
음. 그치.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또 쭉 보다 보면 칠월 달에 그 상반기에 대한 부가가치세 확정신고가 있거든.
또 한 번 해야지.
그지? 칠월 달에 하겠지. 유월이 상반기 끝이니까.
음,
그렇게 일 년에 적어도 두 번 부가세 신고를 하잖아.
음, 음,
과세사업자들은. 그러니까 이제 국가에서 아, 이 사업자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실적을 내고 있구나. 매출 매입 이런 게 다 신고가 들어갔거든. 부가세 신고할 때.
음,
근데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를 안 내도 되는 사업자다 보니까 법인세 소득세는 내야 돼도 부가세는 안 내다 보니까 일 년 내내 신고 들어오는 게 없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 국가가.
그렇지.
그래서 그냥 어, 한 해가 지나고 어, 일 년치를 그냥 너희들이 총 일 년 동안 얼마 세금을 내는 건 없어.
그런 사, 그런 애들은 신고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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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는 내는 건 없어. 현황만. 어, 일 년 동안 너희들이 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신용카드 매출이 얼마였고 세금 계산서 발급한 매출이 얼마였고 인건비는 얼마 나갔고 월세는 얼마 나갔고 이런 중요한 항목들 위주로 해서 현황을 신고하는 내용이 있어.
음, 음, 음,
이제 그게 면세사업자들이 현황 신고해야 되는 이 그게 이제 이월 십일일까지 하게 되는 거지.
음, 음. 학원이 면세사업자였지?
학원이랑 그치, 대표적인 게 학원, 병원.
그지? 아,
병원도 면세사업자인데 <laughs> 그러니까
다 기억하고 있잖아, 내가. 어, 학원만 기억나네.
이제 병원은 근데 과세를 많이 바뀌었어. 그 쌍꺼풀 수술, 뭐 이렇게 확대 수술, 뭐 이렇게 코 높이고 성형 수술, 미용 목적, 아파서 막 질병 치료 이런 목적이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다 과세로 바뀌었거든.
아, 음, 음. 아, 그치. 미용 목적은 과세라고.
음.
음, 그렇구나. 또 이월에 보니까 뭐 지급명세서 제출?
음. 음. 지급명세서 제출이라는 게 이월 말일까지 있어. 이월 말일까지 있고 요거는 삼월 달에 요거랑 같이 연결 같이 해서 보면 돼.
응.
삼월 십일일에 또 있거든.
아, 그러네. 지급명세서 또 있네.
지급명세서가. 음. 또 있어. 이 지급명세서라는 거 뭐냐면 그 회사가 이제 지출을 하잖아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지출을 이제 할 거야.
그렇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응,
그런데 만약에 회사가 이 노트북을 샀어.
응.
뭐 삼성전자한테 노트북을 샀다. 그러면 뭐 돈이 나갔다는 거를 입증을 해야 돼.
그렇지.
내가 그만큼 썼다는 걸 입증을 해야 그만큼 세금을 줄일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근데 이 노트북을 사, 사면은 내가 영수증 받으면 되잖아. 그지?
그렇지.
어, 뭐 세금계산서를 받든 영수증 받으면 되는데 내가 회사를 하면서 성문재라는 사람을 그 어, 성, 어, 성주원, 맞아.
음. 성주원이야, 성주원.
성주원.
<laughs> 바꿨어, 이름을.
응. 어, 맞아, 맞아.
어, 어,
성주원, 미안, 미안. 성주원이라는 사람을 내가 고용을 했어. 그래서 월급을 뭐 삼백만 원 줬어.
어, 어, 어.
줬으니까 나는 돈이 나갔으니까 비용 인정 받아야지.
음. 그렇지.
어, 그 영수증 줘. 라고 할 수 없잖아, 직원한테.
음. 그렇지. 나 영수증 안 써주거든.
어, 어, 그치.
어, 어.
어. 직원이 뭐 회사에 영수증 급여 받았으면 그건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인건비를 지급하거나 할 때는, 인건비나 뭐 이런 거 지급할 때는, 그리고 이자를 줄 때도 마찬가지야.
아.
내가 돈을 빌린 거야.
음. 음.
이자를 줄 때, 이자는 줬잖아. 근데 이자 줬으니까 영수증 줘.
음.
이거 없잖아. 이런 거 없잖아. 이자 줬다고 영수증, 물론 그냥 뭐 이렇게 편의상 주- 써줄 수는 있지만, 그지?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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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금 수령증 뭐 이런 거 써줄 수는 있지만, 뭐 그게 뭐 이렇게 법적인 그런 효력이 있는 건 아니고, 그렇다 보니 그런 거 뭐 인건비를 준다든지 뭐 이자를 준다든지 이럴 때는 줬다는 내용을 세무서에 신고를 하거든.
음. 음, 음.
응.
음, 음.
신고를 매달 이렇게 신고를 하고 이 지급명세서는 일 년 동안 준 거를 합계 내가지고 집계 내서 누구한테 얼마를 줬다.
음.
총 누구한테 얼마를 줬다.
아.
그 내용을 제출하는 게 지급명세서라 그래.
아, 그러니까 회사, 회사가 지난 일 년간 내가 얼마를 썼는지를 최종 확인하는 그거구나.
지급명세서. 음, 음, 음. 그치. 응. 그치. 응. 응. 근데 지급명세서가 그러니까 주는 게 이자를 줄 수도 있고, 그게 또 회사 뭐 주식회사라면 이데일리, 이데일리 주주들이 있을 거냐.
음, 음, 음.
주주들한테 배당을 줄 수도 있지, 그지?
배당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자를 주거나 배당을 준 거는 이월 말일에 그때까지 그 준 내용을 아 이월 아 그치 이월 말까지 신고를 하는데 이렇게 뭐 성주원 기자라든지 뭐 어떤 다른 기자나 뭐 임원들이나 뭐 이렇게 인건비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프리랜서 뭐 이렇게 작가들이나 이런 사람들 있잖아, 그지?
아, 아, 음, 음, 음. 그렇지. 예.
프리랜서들한테 주는 거는 뭐 사업소득이라 삼 점 삼 퍼센트 막 떼고 준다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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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 주로 사람한테 주, 그러니까 인건비와 비슷하게 주는 것들은 이때 삼월 십일일까지 신고하도록 돼 있어.
아, 음.
다 집계를 해서 일 년 동안 누구한테 얼마 줬다, 누구한테 얼마 줬다 이런 내용을.
음, 이게 그럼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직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제 작년에 회사한테 얼마를 받았다가 최종 이제 딱 결정되는 바빠.
그치? 세금까지. 어, 전화가 오네. 어, 어, 아, 이따 받아도 돼.
응? 뭐라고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예, 해봐. 그래서 그 내용이 그래서 이게 지급명세서 우리 이제 뭐 직장인들이 가장 많으니까 그 근로소득이지 직장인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라는 서, 서류가 있겠지.
그렇구나. 음, 그치.
제출 어 그걸 제출을 하니까 그 지급명세서를 보면 제목이 두 개가 써 있어.
원천징수. 응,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그리고 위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그렇게 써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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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국 회사가 우리 연말정산하고 직원들 원천징수 영수증 받잖아. 그게 지급명세서야. 똑같아. 그거를 똑같은 서식인데 직원한테 줄 때는 위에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는 칸에다 표시, 표시해가지고 주고 거기 어, 어, 거기에 제출할 때는 밑에 지급명세서 표시해서 그냥 똑같은 건데 그렇게 제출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표시돼 있더라고. 아, 아, 그,
그럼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예, 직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일 년 동안 얼마 벌었고 그래서 내가 세금이 최종 얼마고 뭐 공제 이것저것 내가 뭐 의료비 뭐 교육비 얼마 얼마 내가 받아서 최종 내 세금이 얼마니까 근데 내가 얼마 떼었으니까 얼마 환급이구나 아니면 아 내가 얼마 덜 냈구나 뭐 더 뜯겼구나 뭐 이런 게 이제 나오는 거고 그걸 보고 저기 국세청 입장에서도 그걸 제출해주면 아 성주원이한테 얼마를 주고 총 얼마를 영, 급여를 지급했고 얼마를 세금을 뗐구나 이런 내용들이 다 국가가 이제 이제 그 보고를 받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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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러네.
그게 지급 명세서야.
야, 뭐, 삼월까지인데도 벌써 뭐 이것저것 많네.
음. 그러니까 엄청 많지.
어? 사월로 넘어가 볼까?
근데 사실 어 삼월 어 이게 삼월 말일까지 되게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삼월 삼십일일이 지금 일요일이잖아.
사월은, 어, 또 뭐 있어? 응, 어,
그래서 이제 사월 일일로 넘어간 게 있어.
아,
사월 일일로 넘어간 게 십이월 말 결, 이렇게 보통은 그냥 이말 법인세 신고 납부 가장 그러니까 대부분 법인은 십이월 말 결산 법인이 대부분이거든.
음, 아, 그렇지, 보통은.
음.
음,
법인은 근데 맘대로 정할 수 있어. 그 결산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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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하는 단위지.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단위를 일, 어, 회계연도 그렇지.
회계연도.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로 우리가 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우리는 칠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유월 말까지 이런 어떤 회사는 육 개월로 할 수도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일, 일 년을 넘어가면 안 돼.
음, 아, 진짜? 아, 회계연도를 육 개월로 할 수도 있는 거야?
어, 어, 육 개월로 할 수도 있어. 그건 자기 마음이야.
아, 그렇구나.
어, 짧게는 가능하다는 거지.
오.
근데 길게는 안 돼. 그러니까 길게는 제한이 있어.
아니, 그렇게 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개인은 뭐 종합소득이다 그러면 이게 그 소득 구간에 따라서 세율이 높아지잖아.
음, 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그거를 육 개월로 하면 세율을 구간을 낮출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래요.
어,
그래서 육 개월 더, 그러니까 육 개월뿐 아니라 일 년 미만인 법인, 그러니까 그냥 대표적으로 육 개월이라고 치면 육 개월짜리 법인, 그 사업연도가 육 개월짜리 법인의 법인세 계산할 때는 그거를 십이 개월로 또 환산을 해, 십이 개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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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라? 아, 환산하는구나.
환산을 해서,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그렇게 끝나면 오히려 세금이 많아지는 거잖아. 다시 이 어, 해줘.
그걸 나누기 이로.
<laughs> 그러니까 세율은 이제 동일한 세율이 적용되게, 음, 비례적으로.
아, 그렇게 하는구나. 음, 음. 그러면 환산하는 거는 단순하게 곱하기 이 한 다음에 세율 적용하고 다시 나누기 이인가?
그러니까 만약에 어, 삼 개월 단위면 삼 개월 단위 법인이다. 일 년에 사업 연도가 네, 네, 네 개씩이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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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삼 개월치 결산을 할 거 아니야.
응.
그래서 나온 금액이 일 년치보다는 당연히 작을 거 아니야. 곱하기 사 하는 거야.
그렇지.
일 년으로 환산하고 계산 계산하고 나누기 사.
그냥, 음, 그러니까. 그걸로 세율 계산한 다음에 다시 세금을 나누기 사.
나누기 사. 나누기 사. 그치?
어.
응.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어쨌든 법인은 이렇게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어.
음,
뭐 근데 길게는 안 돼. 그러니까 일, 어, 넘길 수는 없고 그런 제한까지 없으면 우리 회사의 사업연도는 한 오백 년 이러면 오백 년 동안 세금 안 내는 거지.
음, 일 년을 넘길 순 없다. 어. 그렇지.
그러다가 진짜 오백 년 진짜 했어. 그러면 이제 오백 년 하고서 세금 내고 끝나는 거지 회사.
아, 그-
이제 제한은 일 년은 넘어갈 수는 없는데 근데 대부분 십일월부터 십이월 말일까지잖아.
음,
그러니까 십이월 말 결산법인 법인세를 보통 사업연도가 끝나고 삼 개월로 돼 있거든.
음,
그러니까 사월 말까지.
음, 음.
근데 올해는 이제 삼월 삼십일일이 일요일이어서 사월 일일까지 법인세, 법인 우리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 사월 일일까지 법인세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거지.
아, 음, 그 다음 날까지 해주는구나.
어, 아, 이제 다음 아, 막 법인세 때 힘들거든.
음. 아, 법인세, 이때, 이때 이제 세무사분들이 힘들으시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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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지, 힘들지. 어.
음.
나도 이제 아, 막 벌써부터 스트레스 받아.
아, 진짜? 이거, 이거 생각하면?
힘들, 어, 힘들, 어, 아, 삼월 달에 또 힘들겠구나.
아, 그 정도구나.
어.
음.
또 오월 달에 이제 뭐 또 얘기 우리 나오겠지만 종합소득세 때도 아 힘들겠구나.
그치, 그치. 그리고 사월 달에 보니까 또, 또 부가세 이거 있네.
음. 어, 이거는 이제 아까는 일월 이십오일까지는 확정 신고였는데 요건 예정 신고라고 돼 있어.
아,
그러니까 부가세는 육 개월, 육 개월이라고 했잖아. 상반기, 하반기.
그치. 그치.
그런데 또 부가세는 육 개월도 나 못 가, 못 기다려.
어.
소득세 일 년 못 기다리니까 육 개월치 미리 내라고 했잖아.
음, 음,
부가세는 육 개월인데 원래, 원래가 육 개월인데도 또 막상 육 개월이다 보니 아, 또 못 기다려. 한 절반, 삼 개월 지나면 좀 내 이거거든.
음.
그래서 일, 사 분기, 일, 이, 삼, 그 다음에 삼, 사 분기, 칠, 팔, 구.
아, 음,
그러니까 각각 상, 반기의 이제 절반 앞에, 앞에 절반.
음, 음, 음.
그거를 예정 신고 기간이라 그래.
아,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역시 똑같이 딱 이십오 일 다음 달, 그지?
음.
일월부터 삼월, 삼월 끝나고 나서 이십오 일까지 예정 신고.
그러네. 그러네.
일월부터 삼월까지에 대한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납부를 이제 이 사월 이십오 일까지 또 하는 거지.
음, 음, 음. 음, 음.
음.
요거는 괜찮고?
음. 아, 요, 요거는 뭐, 어.
어. 요거는 뭐 그냥, 아, 요건 개인들, 아, 법인만.
개인들은 안 해. 법인만 해. 그래서 어.
이제, 이제 대망의 오월.
어.
오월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달이라는 건 이제 너무나 잘 알게 됐어.
어. 그치. 어.
어.
오월달 이제 뭐 종합소득세 오월 삼십일일까지.
뭐 어때 이거는? 이거 이거는 뭐 이것도 빡센 달인가?
응. 아, 힘, 어, 힘들지.
세무사분들한테?
그러니까 법인 보통은 원래 세무사무실마다 조금 이제 뭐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그 관리하는 업체가 법인보다는 개인이 많은 개수가 보통은.
음. 아, 이거 고객 유형이 다를 수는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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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이 개수는 많고, 뭐 근데 법인은 한 개당 수수료가 좀 더 이제 높겠지 개인보다는.
근데 대부분은 개인이 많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금액은 전체적으로 비슷하더라도 어쨌든 개수만 따지면은 개인이 좀 많고 법인이 좀 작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건수는 오월 달에 할 게 더 많지.
아,
근데 법인은 그러니까 삼월 달에 법인은 건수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하나하나가 좀 더 신경이 더 많이 쓰이고 뭔가 어 금액도 크고 하니까 좀 이런 거라면 오월 달 개인은 막 별 짜잘한 별거 막 다 있는데 막 정신 없는 거야 그냥.
아, 액수도 크고, 음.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내가 이거 빼먹었나 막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그런 식으로 좀 이제 복잡하고 또 이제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구멍가게 하시는 분들 막 이런 작은 사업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
음, 그럴 수 있겠네, 진짜. 응, 음, 음,
막 떡볶이 가게, 김밥 천국 이런 데도 다 세무사한테 요즘은 다 맡기고 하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음, 음. 아, 원래는 예전에 그런 분들은 안 맡겼어?
아니 원래는 맡겼는데 원래 그러니까 전에도 맡겼어야 했는데 잘 안 맡기려고 그랬지.
응, 응.
근데 점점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아, 안 맡기니까 이게 세금이 많이 나오고 이게 관리가 안 되는구나.
어, 면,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세 행정 자체가 이제 이렇게 고도화되니까 그런 거 다 잡아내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대충대충 넘어갈 수 있던 게 점점 더 없어지는 거지.
아, 어, 대충대충 했었는데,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작은 소규모 영세업자들도 맡기는데 아 이렇게 말하면 조금 이게 안 좋게 들릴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좀 아무래도 좀 이해도가 좀 낮을 수 있잖아.
음,
뭐 어차피 모르는 건 당연한 거야.
음, 음.
세, 세금 이런 거를.
그치.
근데 이제 설명을 이제 이렇게 드리고 하면 잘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고 막 세금 나왔다고 막 화내고 막 이제 그래서 뭔가 막 설득하고 뭐 이런 과정도 법인보다는 법인은 그래도 아 뭐 법인 하니까 뭐 세금 내야지 뭐 좀 이런 자세라면 개인은 세무사한테 맡겼으면 세금 무조건 안 나와야지 뭐 약간 뭐 이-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막 실랑이하고 이런 것들도 좀 있어.
아, 어, 이런 게 어딨냐고 막, 음, 아, 그치, 그치. 음,
그런 게 좀 힘든 거지.
가뜩이나 요새 또 뭐, 난 잘 모르지만 어쨌든 뭐 자영업자분들 뭐 장사 어렵다고 하시니까 더 그럴 것 같아.
음. 그치. 그러니까 또 이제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면 또 막 그치.
장사 잘 될 때야 진짜 뭐 세금 뭐 내라고 하면 아 그래 뭐 내지 뭐 까짓 거 이러는데 장사 또 안 되는데 아유 세금도 또 이번 달에 뭐 얼마를 내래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하면 좀 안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하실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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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그치.
음, 음,
부담스러워 하니까 일단은 금전적으로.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힘든데 어쨌든 오월은 뭐 어쨌든 이 핵심이지.
음,
삼월과 오월이 세금의 꽃.
어. 어쨌든 삼월과 오월을 잘 넘기는 게 어.
어, 세금의 꽃.
그럼 좀 이제 오월달 넘어가면 유월달은 좀 쉬어가나?
원래 유월이 이제 쉬어가는 달이었지.
어, 어, 어.
오월까지 빡세게 하다가 세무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하다가 유월은 조금 이제 쉬어가는 어 막 그래서 유월 달에 막 여행도 가고 그래.
휴가 휴가도 한번 가고.
사무실 단체 여행도 가고 막 그렇게 했는데 몇 년 전부터 그게 없어졌어.
음. 아 진짜? 어. 왜?
그러니까 없어졌다기보다는 힘들어졌어 많이.
어.
그러니까 이거 보면 유월도 말일이 이제 빨간 날이다 보니까 일요일이잖아.
음.
칠월 일일로 넘어갔는데 여기 보면 종합소득세가 또 있어. 그지?
아, 이거 뭐야?
확정신고 납부가 또 있어. 근데 밑에 보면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사업자.
응. 음.
그래서 종합소득세 개인사업자는 그냥 개인사업자가 있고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을 해야 되는 확인서를 제출해야 되는 사업자로 나뉘어.
보통 성실 신고, 성실 납세자는 이제 세금 많이 내는 사람이잖아.
음. 성, 어, 성실납세자는, 어, 성실납세자는 진짜 그냥 국가에서 어, 당신 성실합니다 이렇게 정해준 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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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는 그런 게 아니, 너희 성실하다가 아니라 성실해야 돼.
그거 다른 건가? 세금 많이 내니까. 어. 응. 아, 성실해야 되구나.
너희들 성실해야 돼. 너희들은 좀 매출이 좀 되니까 성실해야 돼.
아, 아,
그러니까 미리 좀 더 타이트하게 신고서 작성하고 뭔가 검증을 받고 신고서를 제출해 라고 지정받은, 그러니까 어, 좀 더 이제 까다롭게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사업자.
아, 좋은 게 아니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보통 매출이 있어. 기준이 얼마 이상.
음, 음,
어떤 뭐 도소매업은 지금은 이제 십오억 이상, 뭐, 뭐 건설업이나 뭐 음식점 이런 데는 뭐 칠억 오천 이상 일 년 매출, 뭐 서비스업은 오억 이상.
음. 그 정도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 이상이라고 봐야 되나? 도소매 십오억 이상이면?
근데 근데 십오억 이상 그것도 마진이 얼마냐에 따라 물건에 따라 사실 또 다르잖아. 매출이 똑같은 십오억이어도 어떤 거는 어떤 거 팔면 많이 남고 어떤 건, 그래서 사실은 뭐 그것만 갖고 일률적으로 볼 수는 없는데 십오억 정도 한다.
음, 그치, 그치. 음,
음식점인데 칠억 오천 정도 한다.
음,
뭐 서비스업, 뭐, 뭐 학원, 병원부터 해서 뭐 미용실 뭐 다 포함돼. 서비스업인데 한 오억 정도 한다. 그 정도 되면 아주 영세하다. 정말 겨우겨우 밥 세끼 먹고 산다 정도는 아니야.
음,
근데 조금 뭐 나쁘진 않다 정도인데 그렇다고 아주 아주 뭐 사업 어, 사업이 뭐 어우 뭐 부유 이 정도는 아니거든 사실.
음. 아, 잘, 막, 막, 막 그것도 아니네. 어, 어.
어느 정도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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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성실하게 나, 신고해야 돼. 이렇게 그 대상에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돼도. 음.
그 정도 뭐
그럼 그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약간 좀 뭐랄까 억울할 수도 있겠네.
그치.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어.
나도 빠듯한데, 어?
심지어 음, 심지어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세금에 되게 민감하거든. 세금 또 많이 내 보통.
아, 진짜?
어, 세금 많이 내는데
뭐 의사분들은 뭐 그래도 많이 잘 벌 것 같은데.
어, 잘 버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많이 내겠지. 근데 어쨌든 어, 자기가 어, 잘 버니까 많이 낸다는 것보다 금액이 중요해.
어, 많이 내니까 민감하고.
내가 뭐 많이 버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뭐 세금이 뭐 몇 천만 원이라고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응, 응, 응.
그치? 그치? 세금 낼 때는 또 내가 얼마 벌었느냐는 머릿속에는 없잖아 또.
그치. 응, 응.
어.
그러니까 뭐 얼마를 벌든 금액을 보고 느끼는 건 똑같나 봐.
음.
그래서 민감한데 의사 병원들은 오억이야. 어, 성실히 그래서 병원들은 뭐 응, 그러니까 서비스업들이 다 오억이니까.
음. 어, 병원 좀 타이트하네, 그러면. 생각보다.
어, 그러니까 미용실 무슨 피씨방 음식, 음식점은 이제 칠억 오천이.
아. 아, 미용실이나 병원이나 똑같은 오억에 해당.
어, 어, 어. 서비스업이니까 무슨 뭐 경영 컨설팅하는 업체가 있다.
음.
그런 것도 오억. 무슨 저기 뭐야 아까 얘기했지만 학원 이런 것도 오억.
음. 음, 음.
어, 서비스업은 다 오억인데 음식 숙박업 아 그건 칠억 오천이었고.
음.
그런데 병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한 십일월, 시월, 십일월 정도까지 자기가 매출 한번 봐. 그 추이를 보고 십이월까지 이대로 가다가는 오억이 넘겠다 싶으면 한 달 문을 닫는 병원도 있어.
음. 와, 그렇구나.
일부러 어, 오억 천, 오억 한 이, 삼천 하느니 한 사억 오천이 훨씬 낫다 차라리.
아, 진짜?
그런 식으로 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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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그것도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기준이니까 그럼 십이월 한 달을 쉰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래 요즘에.
야, 그렇구나.
아예 그냥 매, 오억 넘어가면 이제 너무 세금 신고할 때 내가 힘들어진다.
음, 음.
어, 이런 생각을 가져서 그냥 조금 덜 벌더라도 어,
야, 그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세제, 뭐, 뭐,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이 시스템의 어떻게 보면 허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게 딱 오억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은 오케이고, 오억 만 원은 받아야 되고 이런 거잖아.
어 근데 응, 응, 어, 그치, 그치, 어, 어, 응, 그치, 그치, 그치. 응.
음.
근데 칠월 또 있어.
아, 재산세.
그지? 어, 재산세 건물분, 그지?
그러네. 이제 부동산 보유세네.
어, 건물분에 대해서 재산세 내지.
음, 음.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절반 낼 거고, 어, 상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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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분에 대한 거는 어, 칠월에 내지.
주택은 이제 절반이고, 그냥 상가, 상가 같은 거는 이제 건물분을 칠월에 내고. 음.
팔월은 뭐, 뭐 별거 없네.
어, 어, 팔월은 별, 뭐, 이거는 매달 반복되는 것들인데, 팔월도 하나가 있어.
그러니까. 음.
근데 이제 팔월 역시 대부분 세금은 말일 쪽에 있거든? 어, 말까지 뭐 해라, 뭐 이런 거다 보니까.
아.
근데 또, 어, 어, 주말이니까, 어, 이제 또 구월 초로 이제 넘어갔지.
근데 말일이 이제 주말에 끼니, 이제 저기 토요일 날 끼니까 이제 다음 넘어가구나.
구월 이일까지인데, 이거 원래는 이제 팔월 말까지야.
음.
그러니까 십이월 말 결산 법인의 법인세 중간예납. 그러니까 원래 법인세는 이제 올해 삼월 달에 낼 거 아니야.
음.
그건 십팔 년도 거를 내겠지.
그치. 그렇지.
그리고 십구 년도 법인세는 이십 년 삼월에 낼 건데, 이제 십, 예, 십이월 말 결산인 경우에.
중간에 한번 또.
그런데 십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절반 이제 상반기에 대한 실적을 계산해가지고 그 두 달 뒤인 팔월 말까지 법인세 중간 예납을 하도록 돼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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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뭐 팔월 말 토요일이니까 구월 이일로 돼 있는 거지 올해는.
음.
그리고 또 법이 구월 달에 또 있지.
그리고 구월에 보니까 어, 재산세 아까 아까 재산세 나머지 이제 주택분은 절반 내고 상가는 토지분 내고 근데 뭐 종부세 관련된 것도 있네.
칠월에 냈던 그지 재산에 어, 재산세 어, 토지분 절반 어, 어, 토지분 어. 어, 종부세는 원래 십이월 달에 내 뒤에 나올 건데 십이월에 내는데 종부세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알아서 계산해서 보내주거든.
그지? 응, 응.
근데 종부세 할 때 이제 종부세는 보통 주택 많이 생각하는데 그 임대주택 이런 거 할 때는 종부세 제외시켜준다 막 이런 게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우리가 얘기하지 않으면 국가에서 잘 모르고 그냥 합산 다 해서 계산해 버릴 수도 있어.
아, 아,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때 어, 우리가 미리 얘기해 주는 거야. 이거 나중에 십이월 달에 고지서 이제 계산해서 고지서 날릴 때 이런 거 빼주세요 라고 우리가 합산 배제 신청이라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아, 이거는 뭐 이때 만약에 못 하더라도 나중에 할 수 있지, 십이월 달에.
그거를 구월 말까지 하도록 돼 있지. 그치? 어, 십이월 달에 종부세는 고지서가 오긴 하는데 내가 스스로 계산할 수도 있어.
아, 아,
어, 내가 스스로 계산해서 신고 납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하- 이거 만약 이거를 못했으면 내가 스스로 신고 납부하면 되지.
어, 음, 음,
어. 그래서 구월 달 지나면 시월 달은 뭐 특별한 건 없고 하나.
응.
하반기에 세 달이 지났잖아. 앞에 세 달. 그러니까 또 예정신고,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그렇지, 그렇지. 아, 부가가치세.
그거를 시월 이십오일까지. 예, 그거 하나.
야, 이제 이제 좀 부가가치세는 왠지 좀 친근한 느낌이 들어, 이제.
<laughs> 어, 분기마다 계속 나와.
자꾸 보니까. 어, 자꾸 보니까 친근하네.
그러니까. 음. 그 다음에 십일월 달, 어,
그리고 시월 달에, 시월 달에 사실 좀 중요한 게 내 생일이야.
음. 아하, 어, 어, 중요하네.
그거 이제 잊지 말고, 어, 잊지 말고.
어, 알았어.
음.
어, 시월 그때 뭐 술 마셔야 되나?
그다음에 이제 십일월로 넘어가면 십일월 뭐 별거 없네?
어. 십일월 달은 별거 없는데 이것도 또 역시 말일이 또 토요일이네.
아, 올해는 계속 토요일 날 뭐가 잡히네.
올해는 계속 그러네. 그러네. 어. 아, 우리 안 좋은데 그러면?
아, 진짜? 왜, 왜?
어, 빨리 끝날 거 한 이틀 더 해야 돼.
아, 원래는 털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자꾸 다음 주 월요일로 넘어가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아, 이것도 역시 원래 십이월 십일월 삼십일인데 이제 토요일이어서 십이월 이일로 밀렸는데 이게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음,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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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던 거잖아, 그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종합소득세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낼 건데 어, 십구 년도 상반기에 대한 거를 미리 좀 이렇게 내라 십일월 달에.
그치, 그렇지. 아, 음, 음,
그게 이제 십일월 말까지인데 올해는 이제 십이월 이일.
음, 음.
어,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달 우리 남은 게 종합부동산세.
아, 아까 종부세.
그게 어, 십이월 원래 십오일까지인데 이것도 또 또 토요일 일요일이네.
음, 십오 일이 일요일이면 이제 다음 날까지.
어, 어, 십육일까지. 어.
그- 그래서 여기 보면 납부 또는 신고 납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아, 날라온 거를 납부하는 건 납부고.
납부는 그냥 고지서 날라오는 걸 납부하든지 어, 아니면 내가 스스로 신고서 작성해서 합산배제 깜빡하고 빼먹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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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거 세금 안 내도 되는 주택인데 그런 이제 신고서 작성해서 신고 납부도 할 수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음, 음.
음, 음. 이걸 만약에 신고 납부를 계산을 잘못해서 잘못 내면 가산세를 물겠네.
자기가 그러면 가산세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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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것도 조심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든지 아니면 의뢰해야 되겠네.
정확히 잘 해야지. 어, 그치. 응, 그래 해야지.
음. 만약에 저기 제대로 안 됐다고 치면 수정할 게 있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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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나면은 뭐 없네.
어, 그 정도 뭐, 어.
그지?
뭐 많이들 알고 있는 세금이 뭐 자동차세라든지 그런 거는 고지서 날라오면 뭐 잘,
음. 그렇지. 자동차세, 주민세 이런 거 날라오면 내는데 근데 이제 지금 쭉 봤던 게 어쨌든 정해진 날짜가 있고 그날까지 내야 되는 거고 그날까지 안 내면 이제 가산세를 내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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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치. 응.
좀 일찍 내서 조금 뭐 혜택 받을 수 있는 건 없어?
그런 건 없어. 그런 건 없고 뭐 알 것 같긴 한데 그건 자동차세, 그지?
음.
그건 일월 달에 어, 어 일월 달에 원래 자동차세, 어, 그치, 어, 일월 달에 그냥 내면은 미리 내는 거잖아.
아, 자동차세 그치. 이미 올해는 지나갔네 이제. 어. 왜 자동차세만 그렇게 해주지? 딴 것도 좀 많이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러게.
아, 미리 근데 계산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겠구나.
그치, 그치. 어, 어, 어,
소득은 내가 뭐 그거를 미리 다음 달까지 내가 얼마를 벌 거예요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
음, 어.
어,
근데 사실 종합소득세도 십이월까지 한 번 거에 대해서 다음 해 오월에 내고 법인세도 십이월까지 뭐 십이월 결산 법인이라면 한 거에 대해서 삼월에 되니까 좀 약간 세 달, 다섯 달 기간이 있잖아.
어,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조금 빨리 해서 신고 납부하면 좀 혜택을 뭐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어, 아, 그러네.
돈이 미리 들어오니까.
그러네. 예를 들어서 원래는 종합소득세를 오월 달에 내야 되는데 그걸 진짜 내가 빨리 계산해서 뭐 이월 달에 냈다.
어, 뭐 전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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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진짜 조금 아, 너는 착하니까 뭐 이자분만은 빼주겠다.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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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이런 식으로 좀 해도 될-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할 만한데, 근데 그렇게 안 돼 있어, 일단은. 안 돼 있는데 그 이유가 그냥 내 생각에는 뭐 예를 들어 오월 달은 종합소득세 신고야.
음,
그럼 공무원들이 오월 달, 오월 달에는 이제 그 달에는 그거 신고서 받으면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갑자기 막 그게 사월에도 들어오고 삼월에도 들어오고 하면 이제 그지 뭐 삼월 달에는 법인세 신고 받, 받아야 되고 또 뭐 사월 달에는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받아야 되고 막 이런데 자꾸 막 이 세금 저 세금 들어오면 힘들 거 아니야.
그거 이제 음, 아, 복잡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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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어차피 혜택 없어.
아,
신고 못해. 그리고 아마 전자신고도 못 할 거야.
음,
그 딱 그 기간이 아니면은. 그래서 어, 안타깝지.
그렇구나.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일월부터 십이월을 한번 쭉 보니까 좀, 아, 진짜 우리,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이 뭔지를 좀 알 것 같은데, 근데 보니까 직장인들은 뭐 사실 크게 뭐 신경 쓸 건 없는 것 같고, 보니까 사업자들이 신경 쓸 게 많네, 사업자들이.
음, 음, 그치. 그치. 직장인들은 어, 회사에서 다 하니까. 어, 그치. 사업자들이 많고.